오늘 휴가라서 일찍 나왔어. 네가 말한 기념일 분위기도 느낄 겸. <laughs> 일이 아니라 오늘의 일정을 준비한 거야. <laughs> 어제 뭘 먹을지 의논할 땐 이렇게 순순하지 않았는데. 카페에서 고양이 게임 한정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마침 초대권이 2장 있어. 방금은 카페에 전화해서 시간을 확인한 거고. 그런데 오늘 스탬프 이벤트에 시크릿 선물을 찾기로 했었잖아. 카페는 나중으로 미뤄도 돼. 가자. 자리는 예약해뒀어. 안 올 거야? 나는 이 고양이들이랑 게임을 하러 온 게 아니야. 그럼 너는? <laughs> 조급한 사람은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시작하기 전에 상품부터 정할까? 네가 질 거란 말은 아니지만 보통 지고 나서 딴소리하는 사람이 그렇게 말하던데. 진 사람이 이긴 사람 소원 들어주기. 또 이상한 생각하고 있지? 표정만 봐도 알아. 안 돼. 이때다 싶어 불쌍한 척을 하더니. 걱정 마. 무리한 소원은 말하지 않을 테니까.
고양이 털. 벌칙으로 내일 저녁 식사는 나랑 같이 먹어. <laughs> 만족스럽지 않은 모양이네. 그러면 더 원하는 거 있어? 카메라를 가져왔어. 그래. 그런데 그러면 시크릿 선물 찾을 시간이 있을까? 그래서 겸사겸사 나랑 같이 사진 찍는 거야? <laughs> 그래. 이렇게 정식으로 무언가를 기념한 지 꽤 오래된 것 같네. 코인에 얼굴 새기는 건 익숙하지 않아서. 그러면 잘 가지고 있어. 왜 안 봐? 마음에 안 들어? 그래? 분명 웃고 있었는데. 두 사람이 같이 찍는 증명사진이 어딨어? 평범한 하루였어. 높은 확률로 네가 재미없어 할 대답일 거야. 하지만 올해는 살아있는 느낌이 들었어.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따뜻해서 느낌이 좋아. <laughs> 그랬나? 만약 시크릿 선물을 찾겠다는 핑계가 없었어도 네가 나를 불렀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 너의 대답은?
예전에는 이런 기념일이 중요한 줄 몰랐는데 누군가가 즐겁게 웃는 얼굴을 보니까 이런 느낌도 나쁘지 않네. 거기에 너무를 4번이나 말하게 하는 거지. 안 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따뜻해.